예. 그러니까, 자, 아버지, 그때 누구랑 올라가셨죠?
김무정이.
아, 그분하고 같이 왜 거길 가신 거예요?
여기 장쓸 때 장, 말에다가 장짐 싣고 가다가 그 고보에 씌인 데서 말이 서서 가질 않더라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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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말이 안 가더라.
어.
그 말이 꼼짝을 안 했어요?
그럼 꼼짝도 안 하고 몽둥이로 막 때려도 안 가.
예.
푸럭푸럭 하니까.
예.
그러다가 차가 뒤에서 한 대 오니까 차 불에 비치는데 사태밥을 주르륵 해서 보니까는 호래가 글로 올라가더라 이거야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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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랑이가, 그러면은 그 호랑이 색깔이 좀 어땠어요?
어. 얼룩얼룩 해지.
얼룩얼룩하고, 약간 무늬가 있고, 그 걸어갈 때 혹시 좀 빨리 가던가요?
어. 음.
아니면 천천히 가던가요?
천천히 갔지, 천천히.
천천히?
그 비알 사태밥으로 올라가는데 천천히 올라가면서 돌리다 보더라.
예. 아, 돌아다봐요?
그럼, 그럼 돌리다 보는데 그 눈하고 사람의 눈하고 마주치니까 불이 퍼렇더라고, 불이.
뒤를 돌아봐요? 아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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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서 불이 보였어요?
그럼,
아, 딱 마주칠 그 순간에.
그럼.
아, 그러니까,
그 다음부터는 불도 안 보이고,
그다음부터 안 보이고, 그냥 올라가고, 아, 그러니까 자동차 헤드램프가 비쳤을 때, 그때 딱 눈에 띄었다.
그럼, 그럼.
아, 그다음부터 말이 움직였어요?
그 다음엔 그거 올라가니까 말이 그냥 뭐 밀지 않아도 저거 짐, 그 마차를 둘이서 막 뛰밀어도 안 갔었는데, 아, 뭐, 거양 제가 그냥 후딱 올라가더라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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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후딱 올라갔어요?
어,
아, 그게 그러면 동네가 어느 동네였죠?
거기 청일 밑에 그 농고리 앞인데, 농고리 앞에 능산골이라고 있어.
예. 예. 능산골.
그럼, 능산골 그전에는 그 도로 포장하기 전엔 단일로잖아, 길이.
예. 예. 예.
근데 엄청 좁, 좁았잖아, 길이.
예.
마차 하나 재어 올라갔는데, 그 고보이가 있어.
예. 아,
그, 그전에는 도로 확장하기 전엔 고보이가 아주 씨였다고.
예. 예. 그러니까 아버님이 보셨을 때는 그게 호랑이가 확실한 거죠?
호랑이라고 그랬지.
아, 참.
그, 그 다음에 얘기를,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니까, 아, 거기 호랑이 갈가지 다 있어.
예. 예.
이러더라고.
아, 그 동네에. 아, 무서운 동네였네. 예.
아이고, 알겠습니다. 예. 우리 아버님의 증언을, 예, 이렇게, 예, 어, 능산골.
야산이 무야 그 능산골이라고 굴러가 막 엄청 높은데.
그 동네가 능산골이에요, 그럼?
그 골이 농성, 능산골이고, 그 개울 건네는 농골이라 그래, 농골이.
예. 농거리. 아, 그랬었네요.
그래, 그걸 지내 올라가면 청일 초등학교가 나타나고, 그 초등학교 지나면 그 청일 지내고.
예. 청일초등학교. 예. 예, 예, 예. 아유, 알겠습니다. 아버님의 증언, 감사합니다!